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천일고속은 50만원 목표 구간을 채웠고요. 거래량이 터지면서 하락 중입니다. 강력하게 연상이 나왔었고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누누이 설명드렸던 50만원 구간에선 설거지가 나올 수 있으니 목표 매도가에선 반드시 매도를 때리셔야 됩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정확하게 고점 대비 폭락이 나와주고 있고, 그러면 어디까지 폭락할 수 있느냐? 30만원을 봐야 됩니다. 현재 36만원에서 6만원 추가 하락이 나오게 될 거고, 우린 다시 한번 하락이 나왔을 때 정확하게 매수 들어갈 겁니다. 제가 정확한 매수가와 언제 폭등이 나오는지 2차 등 가격대까지 전부 찍어 드릴 거고요. 그 타이밍까지 모두 잡아 드릴 거니까 여러분들은 반드시 이 시장 정답지를 받아 가셔야 되고, 제가 종목명 천일고속 매수가와 매도가 가격을 명확히 찍어서 그대로 넣어 드릴 겁니다. 동양고속을 보시면 강하게 세게 올라와서 현재 거래 정지가 되어 있고요. 또다시 풀리면 상승이 나와요. 역시나 목표 매도가에서는 전부 매도를 때려야 되기 때문에 동양고속을 먼저 잡을 겁니다. 그 뒤에 다시 한번 천일고속 잡아 드릴 거니까 반드시 매수가와 매도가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이번 시간에도 정확하게 천일고속과 같은 종목들 전부 잡아 드릴 거예요. 엄청난 등이 나왔죠. 마지막으로 남을 수 있는 타점이 공개가 될 거고 최고점 매도가 찍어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구연상 간 종목들을 잡아야 인생이 바뀔 거고, 제가 인생 역전 타점 바로 공개를 해 드릴 거니까 반드시 점 받아가시고 종목명까지 받아가시고요. 천일고속 오늘 물려 계신 분들은 한 번 더 탈출기회 나오니까 반드시 탈출 루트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영상 하단 고정 댓글 클릭하시면 현재 화면 보이실 겁니다. 모두 무료고요. 아래로 쭉 내리셔서 체크해 주시고 아래 작성해서 제출 눌러주시면 늦지 않게 5분 이내로 바로바로 보내드릴 거고, 쉽게 생각하시면 이 시장에 정답지를 넣어드리는 겁니다. 최고점 부근 매도하는 가격 넣어드릴 거고, 금전 요구 절대 없습니다. 금전 요구하는 것들 사기꾼이니까 항상 조심하시고, 처음이신 분들은 매도가 받아가셔서 정말로 올라가는지 관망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영상 너무 중요해요. 지금부터 많은 종목들을 보여드릴 거고요. 제가 정말로 매매하는 종목들 위주로 다 보여드리면 설명을 드릴 겁니다. 성호전자예요. 내일 무조건 노려야 됩니다. 강하게 상승이 한번 나왔고 거래량 터져 때문에 눌렸을 때 빠르게 올라갈 때 매매를 해야 돼요. 이것과 동일한 식으로 매매를 한 게 뭐냐? 에임드바이오예요. 에임드바이오가 상을 세게 갔고요. 제가 다음날 무조건 단타 노려야 됩니다 라고 설명을 드렸죠. 차트를 보여드리면 기본적으로 상따를 한번 했고요. 매도를 때렸는데 다른 계좌를 하나 더 보여드리면 보세요. 여기서 어떻게 됐어요? 매수에 들어갔고 올라올 때 매도를 때리죠. 이게 절대로 위험한 매매가 아닙니다. 여러분들 세게 올라갔던 관성에 의해서 튕겨져 올라갈 때 매도를 때리고 그 뒤로는 차트가 더 올라갈지 죽을지 모르겠으나 이렇게 단타가 된다고요. 제가 텔레그램으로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전부 다 넣어드리고 있고, 매매한 종목들이 10종목이 넘기 때문에 다 보여드릴 수는 없다. 하지만 제가 여러분들에게 추천해드리고 나가는 종목은 하루에 한 종목에서 두 종목 정도 명확한 종목만 나가고 있으니까 반드시 매수가 매도가 받아 가시고요. 바이젠셀 한번 볼게요.
바이젠셀이 정말 세게 올랐습니다. 이렇게 세게 올라가면요, 아랫꼬리를 만들 때 단타가 나옵니다. 상황 때문에 내일 반드시 집중하셔서 보셔야 되는 종목입니다. 삼성제약도 마찬가지예요. 내일 갭이 5% 정도만 뜨면은 다 이게 매매가 되는 종목이다. 매매가 모두 다 할 수가 있는 종목이 나오기 때문에 집중하셔서 이 세 종목은 꼭 보셔야 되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 에코프로를 무조건 봐야 됩니다. 에코프로는 제가 이미 여러 차례 영상에서 강조를 했던 종목으로 이런 고점 영역을 뚫고 올라간다고 정말 여러 번 설명을 드렸습니다. 어떻게 됐나요? 그대로 뚫고 올라갑니다. 그렇죠. 이제 와서 여기서 또 매수를 잡아도 되나 미쳐버리겠다 이겁니다. 제가 여기서 그렇게 매수를 말씀을 드릴 때는 쳐다도 안 보다가 개미들은 이제서야 매수를 노립니다. 내일 살짝 눌릴 수가 있겠죠. 올라가더라도 우리는 목표가까지 홀딩하고요. 반드시 올라갔다가 매가 받아서 매도를 때려야 돼요. 아시겠죠? 정말 강력한 상승이 나올 거기 때문에 잘 보셔야 되고요. DIC 보셔야 됩니다. 우림PT 보셔야 되고요. SPG 보셔야 되고, 이뮨온, 켐트로스, 현대오토 다 보셔야 돼요. 지금 현대오토 같은 경우에는 거래대금이 한 차례 세게 터졌기 때문에 이런 구간에서 잘 추적을 해가지고 수익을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잘 보셔야 되고요. 그리고 내일 S급 SP시스템 요거는 단타가 아주 쉽게 나와요. 매가 매도가 다 찍어 드릴 거고, 지금 제가 불러드렸던 종목들 많죠. 많은 것 같지만 실제로 매매는 하루에 한 종목에서 두 종목만 합니다. 단타 텔레그램 확인하시면 되고요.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드디어 눌림 구간에 옵니다. 11선 눌림 구간을 밟고서 반등 나와요. 이런 구간에서 이제 털린 개미들 많을 거거든요. 절대로 털릴 필요가 없다. 왜? 이미 목표 매도가를 찍어드렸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에이프릴 바이오도 윗꼬리를 만들면서 신고가를 한번 써내고 음봉으로 눌리면서 11선 눌림입니다. 이것도 좀 나와요. 최고의 종목이 이수페타시스인데요. 여러분들 이 종목 이렇게 올라온 것 좀 보세요. 어마무시하죠. 지금 신규로 진입하지 않으신 분들은 이거 반드시 잡으셔야 돼요. 제가 반드시라고 이야기를 드리는 종목들이 몇 개 없어요. 이수페타시스는 반드시 매수를 잡아야 되는 종목이다. 다시 한번 강조의 말씀을 드리고, 매수가 매도가는 전부 찍어 드릴 거니까 다 받아만 가시면 됩니다.
이제부터는 제가 전부 다 찍어 드릴 겁니다. 에코프로, SK하이닉스, 삼성전자, 삼성 SDI, 레인보우 로보틱스, ABL 바이오, 두산부터 한화오션, 지금 좋은 종목들이 널리고 널렸습니다. 진짜 이런 장세가 잘 없고요. 절대로 이런 기회를 놓치셔선 안 돼요. 다 잡아 드릴 거고 깔끔하게 종목명과 매수가, 매도가, 상승 근거까지 해서 전부 보내드릴 겁니다. 영상 하단 고정 댓글 클릭하시고 쭉 내리시면은 현재 화면 보이실 거예요. 클릭하시고 아래 작성해서 제출 눌러주시면 확인하는 즉시 즉시 바로바로 보내드릴 거예요. 정말 간단하고요. 어렵게 하시면 주식이 어려워지시는데 쉽게 하면 정말 쉬워지는 겁니다. 산길로 가지 마시고 고속도로 쉬운 길로 가시기 바라겠고요. 제가 정말 큰 노를 준비해 왔기 때문에 물 들어올 때 노 저어서 나가야 됩니다. 절대로 이 기회를 놓치시면 안 돼요.
자, 장이 아무리 좋아도요, 여러분 4만원이 9만원이 되는 과정에서 돈을 못 버는 개미들은 여전히 돈을 못 벌고 돈을 잃습니다. 왜 그럴까요, 여러분들? 폭등장, 불장이라는데 나는 제대로 된 수익도 못 봤다, 오히려 손실을 봤다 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똑같은 종목을 매매를 해도요, 누구는 수익을 보고 누구는 손실을 봅니다. 도대체 왜 그런 걸까? 바로 종목 선정, 그리고 매수가, 매도가, 여기에 모든 비밀이 있는 겁니다. 손실을 볼 때는 짧게 잘라야 돼요. 수익을 볼 때는 길게 봐야 됩니다. 깔끔하게 정리를 해서 말씀을 드릴 거예요. 종목 선정, 그리고 매수가, 매도가인데 어떤 종목을 매수할 것이냐, 섹터의 대장주, 1등주, 선도주를 매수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고요. 세력들이 주가를 올리고자 재료를 시장에 일부러 노출을 시킵니다. 그런데 그 재료가 진짜인지 가짜인지 구분을 할 줄 알아야 돼요. 그리고 상승 모멘텀, 이 재료가 정말 강력한 재료인지 이걸 정확히 확인을 하고 종목을 선정하셔야 되고, 그리고 매수가, 시장은 잘못된 매수가에 절대로 쉽게 수익을 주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이건 직접 경험을 해보셔서 잘 알 거예요. 잘못 매수에 들어가면은 물려버리고 하염없이 반등만 나오길 기다리다가 절대로 반등 안 주죠. 내 평단가까지 오지 않습니다. 그럴 필요가 없다. 애초에 매수가만 잘 들어가면요, 물 떠놓고 기도할 일이 전혀 발생하지 않습니다. 합리적인 매수 타점에 진입을 하면은 10종목 중에 7종목은 찍자마자 수익이 나야 정상인 겁니다. 그리고 정말 중요한 게 뭐예요? 매도가예요. 자, 여러분들 제가 양자 컴퓨터 대장주 한국첨단 소재가 450% 상승이 나와서 먹었었고요. 대선 테마주 대장이 오리엔트 정공이었습니다. 이 종목은 500%가 올라갔었어요. 정말 무섭게 올라갔었고, 여기서 20%, 30% 수익 보는 것은 사실 어려운 게 아니에요. 주가를 띄우려고 마음을 먹었기 때문에 한번 쏘기 시작을 하면요, 정말 세게 가는데, 정말 중요한 건 뭐다? 목표가예요. 20%, 30% 올라가는 거 먹기는 쉽습니다. 하지만 500%가 올라가고 나면은 20% 이거 허망해요. 괴롭습니다. 이틀만 더 늦게 팔 걸 하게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목표가를 알아야 된다라는 겁니다. 10배에서 20배 이상 올라가는 종목들 바닥에서 횡보하고 매집 과정을 거쳐서 세력들이 돈을 써서 올리게 됩니다. 그러면서 강력한 재료를 이 시장에 노출을 하게 되고요. 그 뒤에 폭등이 나와요. 이해되시죠? 자, 첫 번째 폭등은 누가 만들어요? 세력들이 돈을 써서 폭등을 만들고요. 그 다음에 2차 폭등은요, 소형 세력들과 전문 트레이더들, 선수들이 매수를 함으로써 2차 폭등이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3차 폭등이 어디서 나오냐면 이 포모를 견디지 못하고 개미들이 추격 매수를 하게 됩니다. 여기서 우리 엘리어트 파동으로 치면은 1, 2, 3, 4, 5로 마지막 5파동이 나오는데, 매도가를 모르는 개미들은요, 여지없이 고점에 물리게 돼요. 그 매도가에서 매도를 안 때리게 되면은 2년, 4년 그대로 폭락 나오면서 물려버리게 된다라는 거죠. 4년이 지나도 주가가 회복하지 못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매도를 쳐서 익절을 때리고 나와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종목 선정과 매수가, 매도가가 정말 중요하다라는 것이고, 이제부터는 제가 전부 다 찍어 드릴 겁니다. 에코프로, SK하이닉스, 삼성전자, 삼성 SDI, 레인보우 로보틱스, ABL바이오, 두산부터 한화오션, 지금 좋은 종목들이 널리고 널렸습니다. 진짜 이런 장세가 잘 없고요. 절대로 이런 기회를 놓치셔선 안 돼요. 다 잡아 드릴 거고 깔끔하게 종목명과 매수가, 매도가, 상승 근거까지 해서 전부 보내드릴 겁니다. 영상 하단 고정 댓글 클릭하시고 쭉 내리시면은 현재 화면 보이실 거예요. 클릭하시고 아래 작성해서 제출 눌러주시면 확인하는 즉시 즉시 바로바로 보내드릴 거예요. 정말 간단하고요. 어렵게 하시면 주식이 어려워지시는데 쉽게 하면 정말 쉬워지는 겁니다. 산길로 가지 마시고 고속도로 쉬운 길로 가시기 바라겠고요. 제가 정말 큰 노를 준비해 왔기 때문에 물 들어올 때 노 저어서 나가야 됩니다. 절대로 이 기회를 놓치시면 안 돼요.
영상 하단 고정 댓글 클릭하시면 현재 화면 보이실 겁니다. 모두 무료고요. 아래로 쭉 내리셔서 체크해 주시고 아래 작성해서 제출 눌러주시면 늦지 않게 5분 이내로 바로바로 보내드릴 거고, 쉽게 생각하시면 이 시장에 정답지를 넣어드리는 겁니다. 최고점 부근 매도하는 가격 넣어드릴 거고, 금전 요구 절대 없습니다. 금전 요구하는 것들 사기꾼이니까 항상 조심하시고, 처음이신 분들은 매도가 받아가셔서 정말로 올라가는지 관망해 보시기 바랍니다.